미라골 뒤에 서 있었는데 어떻게 뚝배기를 맞아?
야, 근데, 야, 오, 그 앞에 있다. 그 앞에 있어.
어? 아, 미라골. <laughs> 미라골 없었구나.
도깨비, 도깨비, 도깨비 red ping.
<laughs> 어, 언제 뚫렸대, 저거?
도깨비 red ping. 아, 까비. 라스트 원 LG. 아, 씨발!
One OpFor remaining.
어,
존나 세네. 더러운 새. 들어왔다?
잡았는데.
아, 그래?
어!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야, last 하나 니 앞에라며!
어,
어?
어.
야, last 하나 노란 ping이라며.
아, 맞.
뭔데?
What?
Yellow ping 누가 찍었는데?
충격과 공포의 배신?
Friendly
아니,
오!
victorious.
뭐야? 누가 last 하나 저
Hostiles eliminated.
응?
멀리라고 그랬었는데?
응?
누가?
응, 저 멀린 또리 말투 아님?
누가 last, 아니, 누가 last 하나 여기 이러면서 저 멀리 ping 찍길래, 그러면서 들어왔다길래 달려가고 있었는데 내 앞에 있던데?
응?
난 ping 안 찍었음. 난 오기 옆에 있다 했지.
나는 되려 ping이 찍히고 있었는데. 아무 말도 없이.
야, last 하나 여기 란 말 한 사람 누구야?
암튼 난 아님. 난
나도 아님.
<laughs> 나,
나 오기 옆에 하나라고 했는데.
국 잘 먹고 있었거든.
누구냐?
누구냐, 씨발.
나 오기 옆에 하나 이러고 있었다니까?
어?
라스트 원 LG. 아, 씨발! 라스트 원 LG. 아, 씨발!